자, 라이브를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렉이 걸리나요? 렉이 좀 안 걸리길 빌어보는데. 음, 근데 와이파이가 문제인가? 아. <clears throat> 자, 제발. 아, 노, 노트북이 열일하네. 한번 유튜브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다. <clears throat> 어떻게 지금 끊김없이, 끊, 끊김없이 잘 되나요? 지금 끊김이 없는지 좀 확인이 돼야 될 것 같은데.
네, 오늘 뭐 공지사항은 다른 게 아니라 어, 아무래도 오늘 라이브는 좀, 좀 쉴까 하는데, 이게 또 영상으로 말씀드리자니 그럴 바엔 차라리 라이브에서 처음에 말씀드리고 처음에 말씀을 드리고 좀 <clears throat> 쉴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일단 켜긴 켰고요. 어, 공지사항은 진짜 이번 공지사항은 별게 없어요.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제가 이제 막 리뷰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리뷰 올리는 것보다 스트리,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영상 올라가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서 아무래도 좀 라이브는 줄이고 리뷰는 조금 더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까 해서 이제 일요일 라이브만 진행을 하고 화요일에는 라이브를 좀 쉴까 합니다. 뭐 중간중간 가끔씩 게릴라 라이브라든가 그런 식으로 좀 키는 경우는 있겠지만 화요일 라이브는 아무래도 좀 이제 끝내지 않을까 싶어요. 음, 원래 처음부터 이걸 좀 고민을 하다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적당하겠다 싶었는데 아무래도 저도 뭐 일상생활이 필요하고 다들 뭐 화요일에는 이제 수요일에 출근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열한 시든 몇 시든 아무래도 라이브에 들어오시는 게 무리가 있지 않나 싶어서 좀 이렇게 혼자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마도 오늘 라이브도 한 열한 시 반 그쯤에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. 끊김이 없으면 다행인데, 네, 끊김 없네요. 다행이네요. 다시 좀 와이파이가 안정적으로 잡히는 것 같습니다. 원래 이걸 좀 다 함께 그 결정을 해야 되는 건데 제가 독단적으로 좀 결정을 했습니다. 뭐 제 라이브니까 괜-, 괜찮겠, 괜찮겠죠? 네, 괜찮을 거라고 믿겠습니다. 대신 앞으로 좀 리뷰가 많이 업로드, 업로드가 될 거예요. 지금 리뷰도 편집 안 해놓은 것만 액상이 두 개가 있고, 기기들도 이번에 리뷰를 다시 촬영을 할 겸 해서, 사실 영상 편집이랑 그런 거 하려고 여기, 아, 안 보이나? 이렇게 노트북도 구매를 했습니다. 아는 형님이 이쪽, 이쪽에서 좀 일을 하고 계셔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좀 싸게 싸게 구매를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오리 쏘는 것도 힘드네. 무엇보다 라이브를 좀 줄이게 되는 계기가 요즘 라이브하고 리뷰 찍는다고 살이 너무 붙었어요. 여기 보시면 엄청 붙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숙여도 이렇게 투턱이 안 생겼는데 이제 생겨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운동도 할 겸 해서 살도 좀 빼고 또 제 이십 대를 이렇게 좀 너무 낭비하고 있는 것 같아서 운동도 하고 살도 빼서 저도 이제 좀 스무, 스무, 이십 대, 어, 예? 솔로 탈출 좀 해봐야죠. 아니, 노트북 살 돈이 있었던 게 아니고요. 이것도 지금 미리 가불입니다. 노트북도. 그래서 오늘 지름원 좀 자랑하려고 잠깐이나마 켰습니다. 오늘 이거 액상 사왔거든요. 레몬 트위스트. 네, 괜찮나요? 이제 좀 다시 리뷰어로서의 삶으로 돌아갈까 해서 그동안 너무 스트리머였나요? 이제 다시 리뷰어로 좀 돌아갈까 싶어서. 레트!
아, 요즘 밤낮이 바뀌어버려가지고 <clears throat> 다시 좀 일상적인 바이오리듬을 찾기 위해서 밤낮을 바꾸겠다고 <clears throat> 오늘도 잠깐 자고 일어나서 하루 종일 못 잔 것 같네요. 오늘도 저녁에 자고 내일은 아침에 일어나서 모란역으로 갑니다. 이게 제가 트릭하는 걸 이렇게, 이렇게 딱 화면으로 보면은 여기 화면이 딱 보이거든요. 되게 자괴감, 자괴감이 들어요. 자괴감이 장난이 아닙니다. 아. 이제 영상 편집도 좀 공부하고 해서, 예, 그래서 아침에 잤어요. 아침에. 저 내일 유루엘님이, 유루엘님이랑 같이 스모킹 카페로 놀러 갑니다. 뿜뿜 하러. 아이, 뭐라도 갔다 와서 재밌으면 됐죠 뭐. <clears throat> 아, 오늘 야간 근무십니까? 근데 내일 아침에 괜찮으시겠어요? <coughs> 어, 레몬향. 아까 버튼한 스위치님 어떤, 어떤 걸 응원해 주시는 거죠? 이제 진짜로 영상 편집도 좀 공부해서 리뷰 퀄리티를 좀 올려봐야 되지 않을까 싶더라고요. <coughs> 어, 어, 죽겠네요. 오늘 안, 저기, 오늘도 안전길 놀러 갔다 왔는데 어떤 분이 액상을 이렇게 두 병이나 주셨어요. <clears throat> 입에 안 맞는다고. 이건 약간 좀 그 메로나, 메론 크림빵의 그 메론 맛이고, 아이고야, 마, 마저 보셔도 됩니다. 오늘 그렇게 길게 라이브 할 생각은 없어가지고 짧게 빨리 전달사항만 전달하고 끝낼 생각이었어서.
얘는 그래도 좀 제 입맛에 맞아서 먹을, 먹을만한데 얘는 약간 향이, 향이 좋아서 받아온? 뭐보다 향이 좋다는 게 좀 큽니다. 막방이요? 망, 망방, 망한 방송이요? 죄송합니다. 망해서. 제가 방송이 좀 망하긴 했는데 망, 망, 망방이라고 그렇게 좀 돌직구를 날리실 필요는 없지 않았나 싶어요. 먹방 때는 <laughs> 아니, 먹, 먹방 때문은 아니고요. <clears throat> 어, 제가 제 영상 편집하다, 편집하다 보니까 깜짝 놀라더라고요. 분명히 레몬 트위스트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막 턱이 두 개가 막 그런, 도, 그런 도라에몽이 아니었는데 지금은 도라에몽이 베이핑하는 것 같습니다. 아, 네. 제 화요일 라이브 망방이었군요. 이것도 약간 문태님처럼 몰아가기로 저도 남겨놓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떻게 보면 이게, 이게 맞는 걸 수도 있죠. 아니요, 문태님 알, 알람을 그 벨 모양을 누르시면 알람이 갑니다. 그거, 그걸 안 눌러놓으셔서 알람이 안 간 겁니다. 아, 아이폰. 아이폰이 알람이 잘 안 가나요? 문태님 어쨌든 어서 오시고요. 그죠? 그죠? 오늘, 오늘 문태님이 저거 딱 봐도 알람, 알람 안 켜놓은 거라니까. 예, 그런 거 같아요. 전에 내가 막 문태님 라이브 가서 아, 오링 못 쓰시던데 뿌앵 이러고. 망방이 아니라 막방이요. 네. <laughs> 여기 아무도 문태님 팬이 없어. 어쨌든 그렇게 돼서 화요일 정기 라이브는 오늘이 마지막이고요. <clears throat> 이제 매주 일요일에 매주 일요일 정기 라이브로 일주일마다 그 소식을 전해드릴 겸 합니다. 어찌 좀 분위기가 좀 무거워지나요? 그럴 땐 좀 뿜어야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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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뜨겁다.
오늘은 이거 지금 데드래빗처럼 보이실지도 모르는데 코즈모나텍의 데드래빗 캡입니다. 데드래빗 캡. 데드래빗 캡. <coughs> 어쨌든 뭐 그러, 그렇게 됐습니다. 네. 뭐 공지사항은 이게 끝이고요. 오늘 라이브는 이제 한 삼십 분만 채우고 끝낼 생각입니다. 아이 뭐 기배가 그렇죠 뭐. 기배한테 너무 큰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. 기배한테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. 지티알에스요? 진짜 오늘 너무 오래 깨 있었어요. 와, 지금 몇 시간째 깨 있는 거지? <clears throat> 어제 다섯, 다섯 시부터 지금까지면은 여섯 시간째 지금 깨 있습니다. 어? 오십육 달러요? 잠깐만, 저건 좀 지르고 싶은데? 저는 이제 드디어 칠월 달에 드디어 그 공구를 탄 매스모드 연락이 오긴 왔는데, 그걸 다른 분이 공구를 타신 걸 제가 다음에서, 아니, 다른 분이 공구를 타신 거를 제가 여기다 연락을 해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구매를 해가지고 뭐 연락이 왔는데 오 주? 사 주? 사 주인가 오 주인가 그 정도 뒤에 온다고 연락을 받았어요. 매스모드 오면 이제 매스모드에다가 뭘 올리지? 어떤 걸 올릴까요? 매스모드에 어떤 걸 올려야지 이쁘다고 소문이 날까요?
물론 뭘, 뭘 올리든 소문은 안 날 걸 알고 있지만. 네, 근데 버튼님 어디 가셨네요. 어디론가 사라지셨습니다. 아까 그 위에서 무슨 favorite 랩, favorite rapper? 그거 보러 가신 것 같아요. 네, 카라베이 보러 가신 것 같습니다. <coughs> 아, 아 죽겠다. <coughs> 어, 게임보이요? 저 게임보이 뭔지 압니다. 어릴 때 많이 했어요. 되게 어릴 때 형이랑 그걸로 뭐 했었지? 그거 했던 것 같은데? 테트, 테트리스 같은 거 했던 것 같은데? 아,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? 어, 이거 요즘 되게 싸네요. 이만 삼천 원에 게임보이라니. 굉장한데? 피에스피는 얼마이려나? 피에스피로 한창 그 뭐였죠? 그거. 철권, 철권 할 때 되게 좋아했는데. 오늘 좀 안, 안 끊기나? 안 끊기나? 안 끊기는 것 같네요. <clears throat> <coughs> 음, 돔원의 보치스가 참 맛있습니다. 보치스가. 아니면 이번 기회에 레몬 트위스트 한번 먹어보시죠. 돔원에다가. 안 되려나? 얘가 피지가 몇이지? 피지가 몇인지가 안 나와있네, 아쉽게. 아이고. 어쨌든 아마 조만간 기기 리뷰랑 그런 것들 엄청 찍을 것 같아요. 지금 이거 트리플 S도 리뷰를 찍어야 되고, 컨스피러시는 이번에 쓰리씨에서 어떻게 연락이 될, 되면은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아포칼립스 클론도 리뷰를 찍고, 또 찍을 게 뭐가 있지? 액상은 두 개 찍어놨고, 음, 그 외엔 잘 모르겠네요. <clears throat> 어, 벌써 삼십일 분이군요. 어쨌든 오늘 이렇게 또 공지사항도 전달하고 했으니까 더 이상 화요일 라이브에 대해서 미련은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쨌든 다들 이렇게 오늘 또 <clears throat> 공지사항에도 놀러와 주시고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이제 매주 일요일, 매주 일요일 라이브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아이고, 이승우님 끝, 끝날, 끝날 때 오셨군요. <clears throat> 오늘도 참 끝날 때 오셨군요. <clears throat> 다들 왜 이렇게 오늘 끝날 때 오시는 분들이 많죠? 저 이제 끝나고 자러 가려고 그랬는데. 진짜 오늘 그냥 공지사항만 전달하러 온 거라서 그렇게 길게는 안 했습니다. 그럼 이제 정말로 일요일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제 진짜로 자러 가야겠네요. 그럼 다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. 네, 조금 아쉽네요. 아, 베이퍼창님이랑 이런저런 얘기도 막 하고 그러고 싶었는데 일요일 라이브에서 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정말로 그만 화요일 라이브 막방 이십사 분, 이십, 이십오 분짜리 막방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들 일요일 라이브 때 다시 뵙도록 할게요. 저는 이제 정말로 밤에 좀 잠을 자고 낮에는 좀 일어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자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들 일요일 라이브에 뵙도록 할게요. 연장이요? 아니요, 오늘은 너무 피곤하기도 하고 오늘은 좀 일찍 자러 가겠습니다. 뭐지, 왜 바닥에 왜 액상이 묻어있지? 뭐가 문제일까? 일단 펫택 가서 뭐 새로 나온 거 있는지 좀 구경 좀 하고 자야지. 다들 진짜로 안녕하겠습니다.